결국에는 씨발 각자 지네 하고 싶은 게임만 얘기하자. <laughs> 그타 아니면 지들 줏대로 얘기하잖아 게임을.
자, 현재 이 세션에 오프레서 마크 쓰리가 유출됐답니다. 야, 직접 가서 한번. 아유, 바로 앞에 있네. 안 나와도 되겠네. 자, 바로 가서 봅시다. 뭔지, 어떤 건지. 오프레서 마크 쓰리가 출시가 됐다고 합니다. 유출인지 출시인지. 핵지리가 또 유사한 남. <laughs> 복장 무슨 씨발 케이케이케이도 아니고 씨. 세상에 이게 뭐 씨발. 이거 다도 돼? 안 뒤지는 거 아니야? 다도 되는 거야 이거? 만져도 되는 거야 이거 씨. 야, 타봐. <laughs> 아니 야 이거 일 인칭 존나 부담스러운데요 이거. 아니 야 이 씨발 lock on lock on 되는 거 뭐야? 잠깐만, 미사일 키가 뭐. 오우 씨 맨. 이게 뭔 이. 아 뒤에 불난 존나 웃긴 거. 총알이 뒤로밖에 안 나가. 앞으로 안 나가 씨발. <laughs> 걔 잉여 아니야 이거 씨. 어 그래 뭐 근접전으로 쓸 수 있겠다 야. 근접 야 근접전으로 쓸 수 있겠다. 내려봐 이 새끼야.
이것만 이것만 무적이고 저건 무적이 아니었나봐.
내려 씨발. 나 리뷰해야 돼. 아니 그 다 양쪽으로 그렇게 다 놀이기구야 씨발. <laughs> 아니 씨. 노. 자 어린 친구들 단디 잡으세요. 떨어 떠, 떨어집니다. 어, 어, 이거 씨발.
어어어어 어어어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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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어, 어, 씨발 이거 진짜 근데 조정이 힘.
어, 됐어 됐어 됐어.
어 씨. 야, 이 아니 일 인칭 부담스러워서 못 해먹겠네. 자 커플분들 <laughs> 손, 손 꽉 잡으세요. 어, 야 미친놈. 야 이 새끼야.
샷건 기가 막혔는데?
어어어어어어. 저 어째 오프레서 앞에 아 부스터 쓰지마 씨.
어, 뭔 소리야 이거?
앞으로 안 나가니까 이 새끼야. 앞쪽 앞쪽에서 부스터 쓰지마 씨. 아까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핵이 이걸 소환을 했고 저희가 리소스를 켜가지고 세션을 복제했습니다. 그래서 핵은 지금 여기 없어요.
아 근데 저 뒤에 뒤에 한 개가 떨어져 나갔다, 데스파이크가.
아 원래 없어. 나 아까 봤을 때도 없었어. 그냥 이렇게만 있었나봐.
아니 그러니까 천상비랑 가지고 놀기 전에 떨어져 나가지고 내가 이 모델링을 알아.
아 그래?
오, 부스터 쓰지 마 미친.
씨, 어, 야 근데 이, 이게 좀 너무
뒤에 두 개 빠졌네.
아니 누가 누가 부스터 써서 그런 거야.
오프레서 이렇게 하면 빨라진다며 글리치. <laughs> 야, 누가 누가 점프 썼어 방금.
맛없네.
<laughs> 야, 근데 이거, 야 잠깐만, 이거, 야 이거 잘해서 옆으로 눕히면 이거 아래쪽에서 누, 거꾸로 매달려서 탈 수 있지 않을까?
오토바이가
<laughs> 안 되냐 그거? 이거 잘해가지고 옆으로 눕히면은 씨발
싹. 공중에 띄운 상태에서 F 누르면 안 타짐?
이걸 이렇게 하면
오!
가만히 가만히 있으라고 좀 부숴 쓰지 마 씨. 앞으로 가지니까. 아 미친 새끼.
어 미친, 저거 내 거야.
어 씨.
어, 어, 어,
가만히 있어.
어, 어, 어.
가만히 있으려면 뒷좌석아. 아우 씨발 줄이 뒤졌어.
뒷좌석아.
뒷좌석아 가만히 있으렴.
자석.
이게, 이게, 이게 눕히면은 어 씨발.
오, 오,
뒷좌석 무시하지 마라. <laughs>
오, 오, 미친.
오씨. 자, 오프레서 마크 투. 아 가만히 있어. 부숴 쓰지 말라고 좀 제어 안 돼 이거. 와 이거 왜 이래. 와 씨발 이거.
오,
야 이거 회피기동 아니야 근데 이거? 야 이거, 이거 갑자기 빨라져.
오,
아 진짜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어머 씨발. 오 저 차 뒤집었어. 자,
<laughs>
그, 근접정 최강이네 이거 씨발. 야 앞으로 안 가. 어
얘들 옆, 옆에 와서 F 한번 눌러봐 얘들아.
아 아니 야 진짜 앞으로 안 가.
가만히 가만히.
야 나 진짜 제어가 안 돼. 오. 아니 이거 오씨. 이거 개 존나 개 실패작이네 이거 씨발. 아, 아 저, 아니 그게 아니라 씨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안 가죠.
어, 야, 야, 별 떴어. 별 떴어.
안 나라 씨발. 아 진짜 죽겠네 진짜. 씨. 마크 원 아무도 없냐? 마크 원? 아, 마크 원이 비싸긴 해 근데.
나 있어.
나이스.
와.
아 씨.
<laughs>
야 여기 랑랑이 자리 비었다. 여기 누구 탈 사람? 야 여기 경찰 때문에 잠깐만.
어, 내가 가져올게.
날 수 없다고.
험티 탈래? <laughs>
왜?
귀엽구만.
달려 달려오다가 뒤졌어 씨.
나 오토바이다. 아.
야야 싹 씨발. 쳐 왼쪽으로 쳐. 어 오른쪽으로 쳐 씨발. 아.
오?
자 오프레서 마크 원이 저기 있고요. 자 저기 오프레서 마크 투가 저기. 이 새끼들 뭐해 씨발.
누가 별 떴어.
뭐 뭐 <laughs> 목이 있어? 야 날개치 그렇지 그렇지 날개치. 야 글리치 있어. 글리치 더 빨라진다. 날개치 빨리 박자 좀 맞춰라 이 새끼들아. 어 존나 빠르고? 허! <laughs> 날개 날개 하나 날개 하나 떨어져 나갔어 씨발. 괜찮냐?
반대쪽 누가 반대로 때렸어. 씨.
미친. 팝스이 구하자. 별 두 개 떴다고 뜨는 거 봐. 자 오프레서 마크 쓰리 어 장점이 하나 있습니다. 별이 개별로 뜹니다. 네.
<laughs>
<laughs> 다인승이지만 별이 개별입니다.
가면 쌍 까지겠다.
야, 야, 무서워. 근데 씨발 오프레서 마크 원보다 더 화력이 세. 아, 아, 씨발.
<laughs> 오유, 열받, 맞아, 맞아.
야, 저 빠진다. 와, 씨발.
얼마예요?
얼마 얼마 정도면 될 것 같아요, 저거. 오프레서 투가 얼마야? 가격, 우리 가격을 한번 매겨보자.
프로스트 풀개주 하려면 육백, 칠백?
바바빠밤. 아니, 그냥 그냥 살 때. 싸워. 오프레서 마크 쓰리의 측정 가격. 오프레서 어디서 팔더라? 아, 여기 있네. 자, 할인 안 할 때 삼백팔, 삼백팔십만 달러입니다.
오프레서 워스터 삼백팔십만 원에, 그리고 데스바이크가 여섯 대 붙어있죠?
그럼 대략 한 <clears throat> 네, 그러면 대략 한 레인저 가격보다 <laughs> 조금 더 비싸면 될 것 같네요. 한 칠백만 달러.
아니, 아, 아니야. 그래도 천은 넘, 넘지. 그러면 퓨처스, 아니 데스바이크가 업그레이드가 더럽게 비싼데 그게.
아이, 그래도 그래도 씨발. 아이, 그래도 씨발 성능이 개 이 년대.
업그레이드 다 개별이야, 씨발.
너 저거 타고 오프레서 마크 투 이기라면 이기냐, 씨발.
그럼 몇 대냐? 여섯 대냐?
그럼 이천사백만 원에 <laughs> 야, 오프레서도 대충 사백만 원이라고 치고
아, 씨발.
너무 비싸요. 너무 <laughs>
무슨 씨발. 야, 야, 아케, 야, 아케이드도 그렇게 안 든다, 돈이.
이천팔백만 원.
씨발.
<laughs> 이천팔백만
뭔, 뭔, 야, 야, 씨발, 요, 야, 요트도, 야, 요트도, 씨발, 그만, 뭔, 그, 그, 개 잉여 쓰레기가.
너무 비싸. 더럽게 비싸네.
순수 가격만으로 쳤을 때 이천팔백 가까이 된다.
아, 순정이 이천팔백만 달러랍니다.
아우 씨, 업그레이드.
아이.
<laughs>
예, 간지 감성으로 사는 거야, 간지 감성으로. 존나 꽃, 꽃게처럼 생겼잖아, 꽃게랑.
그러니까 오